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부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돌 좀 충전해 왔습니다. 어, 부현 나오는 건 당연한 거고요. 부현 뽑기 전까지 링스, 링스가 몇 마리 나오느냐, 이거 진짜 정말 재수 없으면은 제가 카베 뽑으려고 백출 돌렸다가 백출 일 돌 할 때까지 카베 명함 하나 먹어서 정말 아주 엄청난 고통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. 제발 이번에는 링스 첫 십 연차부터 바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십 연차. 어? 뭐죠? 어? 아, 아니지. 어, 아니죠. 링스? 아, 아니고요. 네, 실패. <laughs> 자, 액땜했다 생각하고 이십 연차에 나오길 바랍니다. 이십 연차 고! 음, 링스야! 퐁퐁! 자, 뭐 보라색인데 한 번에 스킵해가지고 안 나오나? 링스 링스! 오케이! 아, 다행입니다. 그래도 명함이라도 빠르게 이렇게 나와줘서 정말, 어? 정말 갑자기 긴장 풀리네요. 아, 이제 부연만 나오면 되죠. 자, 삼십 연차하고, 어, 아니죠? 어, 이놈의, 이놈의 페라는 몇 장이 나오는 거야? 이거 뭐죠, 이거? 밤인사와 잠든 얼굴. 공허. 아, 공허 거야? 공허 거면은 쓸 일이 없는데? 사십 연차인가요? 사십 연차고? 응! 뜬 거 같은데요? 아, 아닌가? 기분 탓인가? 솔직히 잘 구분 안 감. <laughs> 링스! 아니, 링스 좀 달라니까 페라 왜 이렇게 같이 나오는 거야? 전설캐도 같이 나오더니. 오십 연차! 오, 떴다. 이, 이, 이거는 좀 오랜만에 보니까 티가 나네요. 일단은 부현이겠죠. 네. <laughs> 부현이라 생각해. 뚜뚜뚜뚜뚜. 자, 링스도 함께 보존 부현. 오케이, 고맙습니다. 링스도 하나 덤으로 주면 안 될까요? 링스도. 아. <laughs> 아, 예. 어쨌든 부현 고맙습니다. 뭐 더 할 돌이 있나요? 잠깐만요. 링스 한, 그래도 어? 좀 아쉬운데 일 돌 정도는 되면 좋지 않나?
우리 백구십사 있으니까 삼 단 차 해볼 수 있네요. 뭐 삼 단 차로 나오겠냐마는. 마지막 링스! 어림도 없었고요. 네. 그래도 뭐 명함이라도 준 것만 해도 감지덕지 해야죠. 예? 명함 준 것만 해도 감지덕지 해야죠. 어딜, 어? 어딜 건방지게. 어느 파티지? 일 번 파티인가? 일 번 파티 블레이드고. 어, 여기다 만들어야겠네요. 자, 양자 파티 드디어 준비됐습니다. <laughs> 진짜 명함 안 나왔으면, 명함 안 나왔으면은 정말 땅을 치고 후회했을 듯. 아, 오케이, 부현. 그리고 제레. 이렇게 하면은 양자 일속성 파티에 브론 은랑으로 이제 계속해서 양자 약점 부여하면서 이제 무소, 무상성 파티죠. 조 파티 위치는 뭐 아무래도 음 탱커가 가장 끝쪽에 있어야 되고 힐러랑 붙어있고 은랑이랑 제레랑 같이 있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어이. 어, 지금 백그라운드에 원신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, 이쁘네요. 아, 오랜만에 역캐입니다. 진짜. <laughs> 진짜 오랜만에 역캐네요. 핑크핑크합니다. 음? 약간 로리 엘리시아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요. 네, 좋습니다. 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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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숑. 아무튼 네, 고맙습니다. 부현이었습니다.